어, 방금 저기는 왜 통제하는 거지?
그지?
와. 야, 호치민보다 빡세다.
어.
왜냐하면 오토바이도 존나 많은데 차도 존나 많아.
어. 칠천?
응. 총 둘이에서 만 사천 동. 내가 보고 싶었던 게 이렇게 밖에 보면서 가는 거야.
응.
그럼 시내를 볼 수 있잖아. 그지? 왜 안 맞지? 일로 가면 여기서 여기서 우회전하면 좋겠다. 여기서 여기서 우회전하면 좋겠는데. 아, 안 돼.
이상한 데 간다.
안 돼. 십 분 걸어가면 돼.
그래.
왔어. 오. 지금 우리가 여기거든. 여기가 여기서 옆, 어?
어디가?
이게 하면 이만 이천 동.
어디 가는데?
여기 하노이 대학교 옆에 있는 역. 어, 나왔다. 어, 너 이것 봐.
귀엽네.
그리고 여기 현지인 분들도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도 많나 보다.
그런가 봐.
어디로?
어.
찍고? 간다.
Please be careful and mind your step.
어디서 만들었을까?
이거 중국에서 만들었다고 들었어.
어.
지하철이 생기는구나. 그럼 이제 계속 하나씩 하나씩 개통할 수도 있겠다. 오. 너 여기 봐봐봐. 다 볼 수 있어.
Chào mừng quý khách đến với chuyến tàu điện Cát Linh Hà Đông đi từ ga Cát Linh đến ga Yên Nghĩa. Ga tiếp theo là ga La Thành. Xin quý khách ổn định vị trí và không dựa vào cửa tàu.
오.
Quý khách cả cửa xuống bên phải hướng tàu chạy.
볼 찬다.
Xin cảm ơn. We are arriving at Thái Hà Station.
여기랑 여기 그렇게 멀지 않네.
The exit is on the right side of the train in direction.
그러게.
오.
Ga tiếp theo là ga Láng.
어, 저 동남아다.
Xin quý khách ổn định vị trí và không ga
어.
방금 그게 딱
Láng chuẩn bị sẵn sàng.
응.
Xin cảm ơn.
내가 어릴 때부터 보던 동남아의 모습이거든.
The next stop is Láng Station.
맞아.
Please get ready for your arrival and keep cửa vào cửa tàu.
강물 봐. 강물은 거의 썩었는데?
Quý khách xuống ga Thượng Đình chuẩn bị sẵn sàng.
화면에 잡히는 대로 똑같아.
Xin cảm ơn.
진짜 검해.
응.
The next stop is hãy cẩn thận.
내렸다. 표는? 이건 넣, 넣어야 된다 했던 것 같은데? 어, 저기 테, 텍사스 치킨 있다.
레벨 타고 내려가자.
텍사스 치킨 하나 먹을까?
오, 깔끔하다.
일로. 학생들이 많네. 대학가게는 뭐 싸게 팔지 않을까?
과연. 아무것도 없는데?
좀 당황스럽네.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그만 들어가는 게 낫지 않아?
그래. 또 학생들 봐.
이렇게 가까이 붙어서 다행이다. 우리 그 리무진 버스 탔을 때 있잖아. 거기 오토바이끼리 부딪혔나 봐. 학생이 앉아있고 막 다리 만지고 있더라고.
진짜?
응.
사고 났었어?
차이나의 순간 보였어.
이분 이분. 여기 수준이라니까?
와, 하노이 반드시 맛없으래. 어, 하노이 너무 힘들어. 나랑은 안 맞아.
하노이 안 맞아?
안 맞아.
여기가 주말 야시장 입구인 것 같아. 아닌가? 맞는 것 같은 느낌인데? 더 맞는 것 같지 않아?
응. 어우, 정신없어.
어, 여기 뒤에 준비하나 보다.
시작하려나 보네.
응.
일로 가면 맥주거리가 아니라 숙소에 있을 거야.
<laughs> 헐. 태석이 형, 예은씨.
여기 계신가요?
졸라 맛있어. 진짜 졸라 맛있어. 한국 사람 많이 맛있어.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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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people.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비스 비야, 오비야.
오케이, 오케이.
시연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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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졸라 맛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맛있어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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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존맛탱구리? 저렇게 <laughs> 누가 들러붙으면 존나.
너무 힘들어.
아, 진짜 정신, 정신 나갈 것 같아.
존맛탱구리는 어떻게 알아가지고 또.
졸라 맛있어요. 존맛탱구리.
아.
저기 못 가겠어.
여기 아, 앞에 앉아?
어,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 어, 살려주세요. 어. 어, 어.
메뉴 봐볼까?
그래, 그래, 메뉴 봐, 메뉴 봐.
이거 Glory also. Uh, grilled skewer, spring roll, bun cha, fried rice, fried noodle, pho, seafood, lamb, and seafood on Mariso, Hưng Nim Luna.
Squid,
<laughs>
Squid, yeah, squid, fish.
어, 해산물?
가자, Luna. Barbecue.
아, 오케이, 오케이.
맛있어.
Barbecue hot pot free two beer.
와, 개 맛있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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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먹어요, 맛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살려줘.
Barbecue hot pot.
<laughs>
Rice, noodle, vegetable.
차라리 피맥? 저런 걸 즐기는 사람도 있잖아. 뭐 어떻게 즐기는지 진짜 너무, 너무 대단하다. 아. 아까 이만, 이만 오천 동? 한 잔에.
말로 돈 버는 데네.
와.
한국인들 육 일 전에 호객행위 기분 나쁠 정도로 심하고요.
지인다.
한국어로 욕설 섞인 말, 팔잡기, 안 놔주기 등 음식값은 하노이 고급 레스토랑 수준이고 양은 매우 적습니다. 물론 맛없어요. 기분으로도 가볼 만한 곳은 아닙니다.
야,
약간 너 같은 사람.
그렇게도 하고 우리가 다 당했던 거야. <laughs> 저런 놓는 건.
Have a good meal.
결국엔 피자집.
오징어 피자.
새우도, 아니 오징어 여기도 냄새나네.
이제 어디로?
시장 쪽으로 가볼까? 우리 갑자기 내일 타파로 가네.
그러게.
비싸네. 어, 왜 이렇게 비싸?
그지?
아니 또 코끼리 바리지는 또 안 비싸.
코끼리 바지는?
어, 안 비싼 것 같은데 왜, 왜 비싸냐 아무튼 간에.
일로 가볼까? 저 앞에는 막, 어, 주얼리야, 여봐.
어, 글로에서 저리 이렇게 돌까?
나 주얼리에 관심 없어서.
어, 버려 버려. 와, 에어팟 짭이다. 와, 에어팟 짭도 판다. 대박 사건.
여봐, 나 저 문어꼬치 한 번은 먹고 싶기는 해.
지금 살래 그냥?
<laughs>
어, 셔츠 팔만 동. 셔츠 팔만 동.
셔츠는 뭐.
셔츠 팔만 동 볼까?
응, 여기 봐봐.
어? 아우자이.
너 약간 강남 언니들처럼 생겼어.
많이 성형했나? 입술 필러 좀 많네.
아, 이거 어때?
아오자이가 많긴 하네 여기저기, 그지? 근데 좀 이쁜 아오자이였으면 좋. 근데 이거 좀 특이하다. 특이한 문양으로 잡았다. 오, 뭔가 이런 것도 괜찮다. 이거 딱 밑 아오자이 배 타는 거.
걔 괜찮지 않아? 어. 어. 그 색깔도.
문어꼬치 삽니다.
문어꼬치 사요. 살라고 하니까 없냐?
문어꼬치 팔러 오세요. 문어꼬치 사드림.
여봐.
응? 드디어 먹어보네.
그 다음에 문어랑
음.
맛있어?
음. 개맛있다 이거.
<laughs> 아주머니 틈새 망고.
어?
어, 바보.
음. 어, 먹어보자.
음.
나쁘진 않네.
음. 갈까?
어, 가자. 아무튼 clear.
안 먹어?
안 먹어. 베트남 연예인이었나봐.
어. 안 보이는데?
소리 질러. <laughs> 인기 많으시네. 인기 많으셔.
어.
아, 오늘 하노이 처음 와가지고 좀 빡셌다.
응. 어.
이렇게 오늘의, 오늘 우리 하노이의 일 일차는 끝나는구만.
일 참 없을 것 같은데?
하루 더 보내야 돼.
아.
그때는 좀 더 여유있게 보내보자.